네, 다들 정말 맛있게 즐겁게 드셔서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네.
네.
어떻게 그 배추로 만든 복주머니에다가 8가지 복을 담은 재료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아이디어가 정말 좋았어요.
진짜 최영진 셰프 아이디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저는 오늘 이 요리로 따뜻한 마음과 또 감동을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보는 내내 너무 훈훈했습니다.
네. 아, 이름도 팔복탕 정말 잘 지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인분들이 보신 것처럼 웃고 손뼉 치면서 아주 기분 좋게 팔복탕 드셨으니까
네.
네.
정말 다가오는 2017년도에는 울산 태화시장에 웃고 박수칠 일들만 가득하기를 저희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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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순서는요, 요즘 이거 따라하고 싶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뭔데요?
나 혼자 훌쩍 떠나는 여행, 나혼자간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엄주원 아나운서입니다.
<laughs> 엄주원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오!
어머.
요라봉 아이요 아이요
아, 야!
지금 뭐
사와디카
사실, 사디카,
하시는 거예요?
코쿤카.
사디카.
사디카.
사와디카.
연습 굉장히 많이 했는데 날씨가 추워서 약간
네.
그래요.
아, 지금 다리가 얼었어요.
아까보다는 몸이 약간 둔해진 것 같아요. 다리가 좀 얼었어요.
쥐가 왔습니다.
예.
아니, 이게 뭐예요, 엄주원 아나운서?
그래요. 예.
아, 제가 여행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아서 그래요.
네.
이해해 주세요.
네.
아, 어디로 여행 다녀오셨는데? 아니, 동남아시아 이런 데로 다녀왔어요?
동남아뿐만이 아니라요. 제가 이번 주에 특혜를 받았나 봅니다. 세계 여행을 다녀왔어요.
어머!
특혜 받기는 사무실에 계속 앉아있더만.
그래요?
아, 제가 과장은 조금 해도 거짓말은 안 합니다.
이거 어디 갔다 온 거예요, 지금? 예.
아마 오늘 제가 다녀온 여행 영상을 보시면 내일 당장 혼자서 떠나고 싶어질 텐데요. 지금 바로 나혼자간다 가시죠. 아침 7시, 아직 해도 안 뜬 시각인데요. 차를 멈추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화물차를 전기 화물차로 바꾸는 비용도. 뉴스가 끝나고 걸어오는 한 남자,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 혼자 간다에서 나왔습니다.
언제요?
아, 날짜하고 장소는 정해주시면 돼요.
네. 아, 저 평소에 진짜 가보고 싶은 데 있었거든요. 언제 가나 했는데 오늘 가시죠 뭐. 세면도구만 챙기면 되는데. 가시죠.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했죠? 일주일 업무도 마쳤겠다. 홀가분하게 떠나기로 했습니다. 가볍게 짐을 싸들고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여행지를 향해서 고고고! 나혼자간다! 야, 서울역이 얼마만이냐. 감독님, 거기 아니에요. 여기 KTX고 전 지하철 따라오세요. Right now! 나홀로 떠나고 싶은 혼행족들에게 지하철만한 교통수단도 없죠. 장점이 많거든요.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뭐 예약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지만 지하철은 이렇게 즉흥적으로 떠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목적지를.
어디에요?
안산. 네, 평소에 섬 여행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요. 안산에도 섬이 있더라고요. 가는 방법도 간단해서 안산을 목적지로 택했습니다. 차로 오갈 수가 있잖아요. 불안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배편이 막 한두 편이고 하루에 끊길 위험도 있고 이러면은 괜히 마음이 불안해요. 편안하고 설레는 마음을 안고 전철로 1시간 20분을 달려 도착한 안산역. 이곳에서 1박 2일의 즐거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안산역을 나오면 만날 수 있는 작은 지구촌 다문화 거리로 향했는데요. 길 하나 건넜을 뿐인데 아우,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다양한 인종과 다국적 문화가 거리에 가득했습니다. 휴대폰 가게인데 외국어로 돼 있어요. 보실래요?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중국, 태국 이런 낯선 외국어가 더 많이 보였는데요. 거리의 모습은 낯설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간판은 다 외국어예요. 근데 이런 시장의 모습들은 또 한국 전통시장의 모습이고. 먹을거리 역시 다국적인데요. 비싼 돈 주고 세계여행 갈 필요가 없겠다 싶을 정도로 다양했습니다. 여기서 약 90여 개국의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식 호떡부터 태국의 전통 과일까지 길거리 음식을 바로 구입해봤는데요.
오, 진짜! 마늘 같다.
생김새도 특이했습니다. 정말 맛있더라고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간식, 바로 중국의 빙탕후루입니다.
한국에서 처음 봤어요.
없어요, 한국에.
중국 과일 이름이 뭐예요?
예, 산자다 그래, 산자.
싼자란 열매로 만든 빙탕후루, 어떤 맛일지 궁금했는데요. 너무 커서 입을 크게 벌려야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과일 신데 꿀을 발라놔서 신맛이 잘 안 느껴져요. 살짝 느껴져.
모습은 그냥 한국의 전통시장 같은데요. 벽화! 특이하다. 다양한 나라의 전통 의상들이 벽화로 그려져 있습니다. 예쁜데요? 벽화 위로 보니까 보세요. 안산 세계문화체험관? 다문화거리 입구에 위치한 이곳은 다양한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어보고 민속 악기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안 들어가 볼 수가 없겠죠?
근데 이거는 신기한 것을 만들었어요. 이거 보시고 만져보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라마.
라마?
네, 라마의 팔뚝이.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발톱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징그럽다.
라마의 발톱으로 만든 남미의 민속악기 차차스라는 건데요. 소리 어떠세요? 경쾌하죠?
춤까지 추고 났더니 배가 고팠습니다. 근처 베트남 식당을 찾았는데요. 현지의 맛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어서 베트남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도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큰 걸로. 그리고 이제 레몬 향을 예.
짜요? 데코레이션 할 겸 이 정도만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베트남 음식 특유의 향이 코를 먼저 자극했는데요.
프랜차이즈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달라요. 다른 쌀국수 같아요.
네, 주문하신 메추리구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메추리구이는 이렇게 작은 거.
진짜 작네요.
베트남 사람들이 보양식으로 즐겨 먹는다는 메추리구이, 그 맛이 궁금했는데요.
여기 야채하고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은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순잎에도 한번 먹어볼게요. 치킨뼈는 두꺼우니까 씹어 먹을 수가 없잖아요. 뼈가 씹히는 소리까지 나요.
안산에서 이국적인 정취를 느끼고 새로운 맛까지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다문화거리 말고도 볼거리가 참 많은 안산 다 둘러봐야겠죠. 그래서 서둘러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안산 시내에 있는 갈대습지를 보고 갈대습지를 따라서 산책을 하신 다음에 대부도를 건너가셔서 대송습지의 수많은 철새들을 보시고 자연과 함께 바다를 보시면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자연과 함께 바다를 만끽할 수 있는 여행지, 바로 대부도입니다. 대부도가 안산에 있다는 사실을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멋진 해넘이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 참 많은데 그중에 으뜸인 탄도항으로 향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드디어 바다에 왔습니다! 이야, 제가 이거 보여드릴까요 말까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 카메라 변신! 짠! 기가 막힙니다. 장관입니다. 그림입니다. 와.
네, 바로 이거죠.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이 풍경! 제가 그토록 섬 여행을 하고 싶었던 이유인데요. 붉게 물든 바다는 말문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대부도에는 7개의 해솔길이 있고 그중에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은 1코스와 7코스인데요. 특히 탄도항을 중심으로 한 7코스는 사진 촬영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요즘같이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가기에 딱 좋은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올 한 해 그런 그림들이 쫙 지나가면서 좋은데요. 그리고 정신 없잖아요, 다들. 치열하고. 근데 이렇게 자연 보면은 그런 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네요.
낙조도 감상했고 이제 숙소로 향할 시간인데요. 그 전에 저녁 식사거리부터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탄도항 바로 앞에 위치한 수산물 직판장에 들렀는데요. 제철 맞은 해산물을 저렴하게 그리고 푸짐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소개 좀 해주세요. 와.
굴이 너무 꽉 차가지고 안 까지는 거야.
와.
굴이 이렇게 싱싱해요.
그러게요. 진짜 크다.
알이 꽉 찼잖아요.
그러게요.
보기에 싱싱한 굴, 과연 맛은 어떨까요?
뭘 찍어 먹을 필요가 없네요.
그쵸. 이 굴 자체가 간이 되니까 바닷물에서 나는 거니까.
그냥 간이 다 배어있고.
그렇죠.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맛있죠.
네.
여기에 어머님의 인심은 덤입니다. 폐점 전에 가면 더욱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데요. 저는 조개와 석화, 거기에 소라, 가리비까지 넉넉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푸짐하죠?
이야, 많다. 크기도 엄청 크고.
혼자 묵을 숙소, 저는 캠핑카로 선택했습니다.
내 캠핑카는 어디 있나? 시카고! 여기 있다! 예. 오! 생각보다 넓다.
세면도구만 챙겨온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식기에 밥솥까지 잘 갖춰져 있었는데요. 편안하게 잠잘 수 있도록 침대까지 마련돼 있었습니다.
자, 한번 요리를 해 볼까요?
오랜 자취생활의 경험을 살려서 재료부터 손질했는데요. 비린맛을 잡아줄 청주와 물을 섞어서 넣고 조개, 석화, 가리비, 소라, 그리고 매운 고추를 썰어 넣으면 준비 끝! 20분간 중불에서 쪄내면 초간단 캠핑 요리 조개 석화찜이 완성됩니다.
야, 맛있어야 될 텐데. 개봉 박두! 짠! 이야! 입 열었어! 가리비 입 연 거 보세요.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 게 여행의 행복 아니겠어요? 야, 먹음직스럽죠?
가리비가 잘 익어서 이렇게 똑 떨어져요.
이제 맛을 봐야죠? 근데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갈 정도로 기가 막혔습니다.
와, 너무 쫄깃해.
겨울하면 또 석화를 빼놓을 수 없죠.
이거 보세요. 윤기 잘잘 흐르죠?
탱탱한 굴, 눈으로 한번 먹고 바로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이 즙이 안에서 터져요. 최고야, 최고.
이렇게 여행의 첫날을 푸짐한 조개찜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대부도에서 아침을 맞았는데요.
푸른 하늘.
서둘러 채비를 하고 마지막 여행지로 향했습니다.
야, 해도 멋있게 떠 있는데요?
제 뒤로 보이는 이곳, 여행의 대미를 장식할 유리 체험 공간입니다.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선택했는데요. 이탈리아의 무라노 섬을 모티브로 삼아 만들어진 이곳은 유리 조형 작품의 전시 그리고 유리공예 체험까지 할 수 있는 문화 공간입니다.
드디어 유리공예 시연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늘의 아티스트 두 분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때마침 작가들의 유리공예 시연이 한창이었습니다.
자, 이제 작가 선생님이 앞에 유리가 다시 딱딱해졌기 때문에 불가마 안에서 말랑말랑한 상태로 성질을 변화시켜주기 위해서 앞에 부분만 뜨겁게 가열해 줄 거예요.
무려 1200도씨가 넘는 유리를 불면서 모양을 잡는 blowing 기법을 직접 볼 수 있었는데요. 유리가마의 열기와 작가의 열정을 고스란히 녹여서 작품 하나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30분. 생각보다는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몰입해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유리 조형물, 보는 걸로 만족하긴 아쉬워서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봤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 같은 일반인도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물론이죠. 여기 쉽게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르쳐주세요. 예.
자, 안쪽으로 손 잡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돌리세요.
묻히면 돼요?
예, 돌리시고, 예.
전체 다.
유리예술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되는 체험은 20분간 이뤄지는데요.
쭉 돌아가서 여기까지만
어떤 걸 만드느냐에 따라서
예.
우선
여기서
체험비는
천천히.
돌려요?
다르고요. 아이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자,
이걸 불어요?
예, 집어넣고, 자, 위에서 세게 부십시오. 됐습니다. 할게요.
아, 이게 컵이 되는 거군요.
예, 컵의 바닥이 됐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컵인데요.
예.
자, 이거 보시면 넓어지고 예.
아, 마무리 작업까지 해봤는데요. 쉽진 않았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직접 컵을 만드신 거예요.
이제 컵 모양이 나오네요. 그러게요.
네.
짜잔! 처음 만든 것 치고는 괜찮죠? 유리컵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려운 줄 알았으면 좀 더 소중하게 다루는 건데 이제 깨트리지 말아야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선물해야지. <laughs> 갑자기 떠난 혼자만의 여행. 그래서 더 알차고 더 재밌게 여유롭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저물어가는 올 한 해를 돌아보며 또 다른 나를 만났던 소중한 시간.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정말 세계 여행 다녀온 그런 기분이에요. 아, 근데 뭘 갖고 왔어요?
네. 이거요.
예.
제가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아까 그거! 와, 고맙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선물 받았으니까 오늘 마지막 인사는 선물 같은 인사를 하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